오, 오, 봤어. 멋있어.
그치?
오.
정답. 맞아?
음.
웃어?
챌린지야? 우리, 우리, 우리 챌린지야?
어, 나 방금 챌린지 하는 줄 알았어. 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해줘야 돼.
두루루루루.
찰란. 뭐 이런 거 하던데? 뭐 이런 거 하던데?
너를 내리고 나도 그대 맞아 맞아.
뭐 이런 거 하던데? 볼까? 어. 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하는 거야?
이, 이렇게 가는 게 아닐까? 앵글이?
이렇게야?
어, 그럴 것 같은데? 너 지금 반대로 한 거 아니야? 어!
이거 맞아?
몰라.
어렵다.
죄송합니다. 어려워요.
둘 다 안녕. 나는 이만 간다.
바이.
가지마, 가지마!
<laughs> 아, 저 진짜 끌게요.
가지마!
<laughs>